이 시간은 GIFT전인코칭전문학교와 조셉병원 원장이신 조셉전 박사의 칼럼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GIFT전인코칭전문학교의 전달훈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순간이 있지요. 바로 유혹의 순간입니다. 누군가의 시선, 인정받고 싶은 욕망, 혹은 외로움 속에서 다가오는 달콤한 한마디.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때 단순히 마음만 흔들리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 뇌 속에서 실제로 화학적 전쟁이 벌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혹의 순간에 뇌와 마음과 영혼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유혹을 이기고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지 사례를 들어가며 알아보겠습니다. 김 선생님은 오십이 세 가정도 있고 교회에서도 존경받는 장로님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직장에서 한 여직원이 그에게 다정한 눈빛과 함께 이렇게 말합니다. 부장님, 요즘 참 멋지세요. 저희 팀에서 부장님처럼 카리스마 있는 분은 없어요. 순간 그의 가슴이 쿵 내려앉습니다. 심장이 빨라지고 얼굴이 달아오릅니다. 나 같은 사람 아직도 매력적으로 보는구나. 흥분이 밀려옴과 동시에 이거 위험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속에는 한편으로는 설레고 젊어지는 기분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죄책감, 불안, 가족들 얼굴이 떠오르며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럴 때 우리 뇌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뇌 속에서는 지금 쾌락 회로와 자기통제 회로가 서로 싸우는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젊은 여성의 관심은 뇌의 보상 회로 리워드 서킷이 활성화되게 하며 복측 피개 영역 브이티에이, Nuclear Accumbens라는 부분에 도파민이 흘러가고 쾌락 기대감이 증폭되며 흥분을 느끼게 됩니다. 무엇인가 새롭고 흥분되는 즐거운 일이 생길 때 도파민이 많이 나오게 되며 쾌락 기대감이 증폭되지요. 또 감정을 조절하는 아믹달라 편도체가 이것은 중요하다 하고 감정적으로 흥분하게 하면서 또한 위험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여기에 포옹 등 피부 접촉이 생기면 옥시토신, 남성 호르몬 등이 더 올라가며 친밀하게 느끼게 하지요. 이때 동시에 우리의 생각, 사고, 결정을 내리게 하는 전전두엽, prefrontal lobe에서 지혜로운 부모와 같이 브레이크를 겁니다. 나는 내 아내와 가정을 사랑해. 내가 내 아내를 배반할 수 없어. 아이들에게 상처를 줄 수 없어.
또 내 직장생활, 삶의 안정을 크게 파괴할 수 있어 하고 논리적 주장을 펼치며 브레이크를 겁니다. 이 전전두엽이 우리의 감정을 컨트롤하는 변연계 limbic system에서 올라오는 충동을 조절하지요. 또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은 이 선생님이십니다. 그는 어느 날 출장에 호텔 로비에서 매혹적인 여성이 다가와 은근한 대화를 시도합니다. 순간 가슴이 뛰지만 그는 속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제 가정이 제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제 아내와 가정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그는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 얼굴이 떠오르면서 마음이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이 선생님은 단순히 욕망을 억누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과 평안을 경험합니다. 마음이 고요해지고 선택에 대한 확신이 듭니다. 그는 유혹을 피한 것이 아니라 더 큰 기쁨을 선택한 것이지요. 뇌 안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심호흡을 하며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됩니다. 심장 박동이 느려지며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이 감소됩니다. 기도를 하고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생각하며 전전두엽이 주도권을 잡고 컨트롤하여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도파민 호르몬이 단순 성적 쾌락에서 가정과 신앙을 지킨다는 가치 보상 리워드로 재배치됩니다. 성적인 쾌락에서 가정을 보호하고 사랑하는 더 큰 가치 있는 보상을 느끼게 합니다. 동시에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이 분비되며 마음이 차분해지고 안정감을 느끼며 평안을 느끼게 되지요. 동시에 아내와 아이들을 떠올리며 애착, 사랑, 유대감을 갖게 하는 옥시토신 호르몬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선생님은 일시적 흥분되는 쾌락감과 동시에 느끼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더 큰 평안, 행복, 기쁨을 누리게 되지요. 영적으로 볼 때 성령님께서는 단순히 하지 마라 라고 명령한 분이 아니라 우리의 뇌 회로와 마음을 새롭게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심리적 측면으로 볼 때 유혹, 특히 중년기의 남자는 더 젊었을 때의 활력이 없어지며 직장에서든지 존재감에 대한 자신을 잃게 되고 자신의 존재에 대해 인정받고 관심받고 싶은 욕구가 커지게 됩니다. 중년기의 남자는 이제 나이가 들고 몸이 젊었을 때 같지 않음을 느끼며 자신의 유한함을 느끼는 가운데 죽음과 자신이 원했으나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생기게 되지요. 또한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더 나아질 수 없을 것 같은 초조함, 과거에 대한 후회, 특히 결혼 생활 관계에서 깊은 사랑의 관계가 없을 때 매우 공허하고 외롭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더 젊은 여성이 관심을 가져주고 접근하게 되면 자신이 아직도 젊고 매력 있다는 자신감, 인정받고 관심을 받는 것에 대한 기쁨이 생기며 도파민이 올라가게 됩니다. 위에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심적인 것이 뇌에서 호르몬, 도파민 보상 회로를 자극하게 될 때 전두엽의 컨트롤이 안 되면 유혹에 넘어가기가 쉽죠. 그러면 왜 누구는 유혹에 넘어가고 또 누구는 유혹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박 선생님은 가정에서 늘 외롭습니다. 아내와 대화가 거의 없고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는 쌓여갑니다. 어느 날 친근하게 다가오는 동료에게 빠져들었고 결국 불륜 관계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넘어진 경우는 박 선생님이 스트레스가 많고 가정에서 소외감을 느끼던 중 작은 관심에도 빠르게 끌려 불륜 관계로 이어진 것이죠. 유혹에 빠지는 뇌는 스트레스가 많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이 올라가게 되고 이것이 생각하고 행동의 결정을 내리게 하는 전전두엽의 기능을 약화하게 하며 충동을 조절하는 데 실패하게 됩니다. 심리적으로 외로움, 인정받고 관심받고자 하는 욕구의 중년기 위기가 새로운 다른 사람의 관심과 인정을 받는 데서 오는 도파민 자극에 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충동 조절이 안 되는 것이죠. 반면에 최 선생님은 아내와 정기적으로 대화 시간을 갖고 함께 산책하며 부부관계를 잘 유지합니다. 유혹의 순간이 찾아왔지만 그는 오히려 내가 지켜야 할 소중한 것, 아내와 가정이 있다는 마음이 강해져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최 선생님의 경우는 배우자와의 안정적 유대관계가 옥시토신, 세로토닌 호르몬 등을 증진시키며 이렇게 더 소중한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마음, 기쁨이 도파민을 일시적으로 새로운 것에 흥분케 하는 nucleus accumbens에서 전전두엽으로 전환시키며 이러한 소중한 것을 지킨 데서 온 행복감, 옥시토신, 세로토닌 호르몬이 증가하여 유혹을 잘 물리칠 수 있게 되었지요. 위와 같이 자신의 내면의 가치 기준과 자신의 행동이 일치할 때 뇌에서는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되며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생기게 되는데 이럴 때 옥시토신, 세로토닌 호르몬 등이 더 증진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전전두엽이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통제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요? 전전두엽이 올바른 결정, 내면의 가치 기준과 외부의 행동이 똑같기 위해서는 과거에 이러한 것에 대한 경험이 많을수록 더 쉽게 내면과 외면이 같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의 올바른 결정, 자신의 내면의 가치관과 일치하는 결정을 내렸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경험들이 그러한 결정을 내렸을 때 오는 감정 기쁨과 기억 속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로 유혹에 빠져 거짓말을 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작은 것에서부터 내면의 가치관, 하나님을 기억하고 죄짓지 않게 하는 가치관을 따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느낄 때 그 기쁨이 자신의 감정에 기억되어 있어서 다른 일시적 기쁨을 주는 유혹이 오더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오는 기쁨, 올바른 결정을 내렸을 때 자신을 바라보는 그 기쁨의 경험을 기억하여 전전두엽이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결정을 내리도록 도왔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작은 것에서부터 내면의 가치 기준을 갖는 것이 중요하며 또한 그 가치 기준이 잘못하면 벌받는다는 두려움이 될 수도 있지만 더 좋은 것을 선택할 때 오는 기쁨, 하나님 또한 부모님을 기쁘게 했다는 기쁨, 자신을 바라보는 자신에 대한 기쁨이 큰 감정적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많을수록 우리는 어떤 유혹을 당했을 때 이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지요. 우리 뇌에서는 내면의 가치관과 감정이 원하는 것에 그 결정이 다를 때 이것을 감지하는 양심과 같은 기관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anterior cingulate cortex라고 하는 뇌 부분인데 여기서 우리가 내면의 갈등이 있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생각, 결정, 행동과 내면의 가치관이 일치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옥시토신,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올라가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죠. 반면에 일시적 쾌락의 유혹에 빠질 때 일시적으로 도파민이 올라가 흥분하게 되고 쾌락을 느낄 수 있지만 내면의 갈등은 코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편도체 amygdala를 활성화하게 하여 불안해지고 두려움을 갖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 잘 감당할 수 있을까요? 유혹이 올 때 첫째 대처 방법은 심호흡을 하며 기도를 하고 상황을 피하는 것입니다. 심호흡은 우리의 부교감신경 parasympathetic nerve를 자극해 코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떨어뜨리고 전전두엽이 더 잘 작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둘째, 상황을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심호흡하며 전전두엽이 일시적 감정에 의해 납치되지 않으면 우리는 좀 더 rational하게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내가 흥분하고 쾌락을 느끼지만 이것은 잠시이고 이때가 바로 내 가정을 지키며 더 큰 기쁨과 행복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의미를 붙입니다. 셋째, 평소에 배우자와 관계를 더 강화하는 것입니다. 서로 더 이해하는 가운데 대화하고 스킨십, 포옹이나 정기적 섹스를 통하여 옥시토신을 올려 관계를 더 깊게 하면 도움이 됩니다. 물론 결혼의 권태기 또는 여러 가지 아픔으로 인해 관계가 소원해졌을 수 있지만 이럴수록 다시 관계를 회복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지요. 지금 어렵다고 마음으로 쓴뿌리를 갖고 체념한다면 우리는 더 쉽게 작은 유혹에도 넘어가 더 큰 소중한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기에 들어서면서 부부관계, 섹스, 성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갱년기로 인해 성교의 통증이 있을 수 있고 마음의 쓴뿌리 등으로 거부할 수도 있지만 정기적인 성관계, 두 성인이 벌거벗은 모습, 육신뿐 아니라 심리적으로의 원초적인 모습으로 만나 기쁨을 느끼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준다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를 매우 특별하고 깊은 관계로 바꿉니다.
넷째, 영적 습관. 평소에 말씀, 묵상, 기도 또는 개인 성찰을 통해 나의 삶에 무엇이 정말로 소중한지, 또한 이러한 영적 생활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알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면 사랑은 또 서로 잘 알아야만 깊어지겠죠. 또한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소중한 자인지 더 느끼고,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내, 자녀들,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끼게 되면 이러한 것에서 오는 기쁨과 행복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고 유혹이 올 때 잘 물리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공동체 안에서의 만남, accountability. 이러한 내면의 갈등 등을 한두 사람이라도 신앙 안에서 믿을 수 있는 성숙한 친구들과의 정기적 만남을 통해 자기만의 비밀세계 또 비밀스러운 쾌락을 줄이고 투명한 겉과 속이 일치된 것에서 온 기쁨을 또 나의 속모습을 내어놓고 그대로 보여도 내가 정죄받지 않고 사랑을 받는다는 그러한 경험, 그러한 기쁨의 경험을 체험해 보세요. 유혹 앞에서 우리는 흔들립니다. 하지만 유혹을 이기는 길은 단순한 억제가 아니라 더 큰 기쁨과 깊은 평강을 선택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뇌와 마음 안에서 실제로 역사하시며 성령은 유혹의 순간마다 우리를 새롭게 빚어가십니다. 저와 여러분, 유혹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큰 기쁨을 맛보는 길로, 기회로 바꾸고 나아가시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GIFT전인코칭전문학교의 칼럼 시간과 함께 하셨습니다. GIFT전인코칭전문학교에 관한 더욱 자세한 문의는 전화 칠일사 이구팔 천백십오 번이나 홈페이지 기프트 코칭 인스티튜트 닷 컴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